은빛집. 작가 염소자리.
학기 초에 대규모 탐색전이 끝나자 하나둘 짝이 생겼다. 나는 은근히 불안했다. 늘 친하고 싶은 친구가 한두 명씩 있었지만 언제나 친해지지 못하고 정신을 차려보면 엉뚱한 애랑 단짝이 되어 있기 때문이다. 친해지고 싶거나 친해져야 된다고 생각되는 친구들은 반장이거나 공부를 잘하고 집이 부유한 애들이지만 막상 친해져 있는 친구들은 공부도 떨어지고 못생기거나 집도 못 사는 애들이었다. 중학생이 벌써부터 그렇게 사람 골라 사귀면 안 된다는 어른들도 있겠지만 집에서 둘째인 나는 나름대로 오빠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 오빠야말로 친구를 골라 사귀는 건지 어째 집에 데리고 오는 친구들마다 전교 십 등 안에 들거나 아빠가 사장이거나 용모도 단정한 오빠들 뿐이다. 가끔 설렐 정도로 잘생긴 오빠들도 있지만 나같이 통통한 여드름쟁이한테는 관심도 없다. 상냥하지만 영혼 없는 친절이라는 건 바보가 아닌 이상 알아챌 정도다. 내가 외모는 이래도 머리도 좋고 성적도 나쁘지 않은 편이다. 반에서 늘 오 등 안에는 든다. 전혀 그렇게 안 보여서 문제지만 말이다. 게다가 어릴 때부터 늘 반장이나 회장을 하는 잘생긴 오빠한테 주눅이 들어있어 도통 자신감이 없어 보이는 굽은 등과 작은 목소리도 문제다. 그래서 나한테는 똘똘한 친구들이 안 붙는 건가? 근데 나도 사실 그런 애들하고 친해져야 한다고 생각할 때는 가끔 식사 시간에 친구 이야기가 나오면 엄마 아빠가 오빠 친구들에 대해서는 한참 이야기하면서 내 친구들에 대해서는 침묵할 때뿐이다. 예를 들자면 이런 식이다. 오빠가 학교에서 있었던 일을 이야기하다 친구 이름을 말하면 엄마나 아빠가 그 전교 몇 등이네. 아빠가 무슨 회사 사장 혹은 이사라는 애. 뭐 그런 식으로 길게 대화가 이어지지만 내 친구 이야기가 나오면 눈썹을 찌푸리며 그 친구가 누구지? 혹은 아 그 뚱뚱한 애, 혹은 아빠가 공장에 다닌다는 애 정도에서 화제가 끊어지고 만다. 오빠는 아예 관심도 없고. 그런 차별적인 태도가 싫어서 학기 초가 되면 나도 어떻게든 오빠 친구들 같은 애들을 사귀어 보려고 애쓰지만 어쩐지 늘 다른 결과가 나오고 만다. 그런데 사실은 나도 공부 잘하고 잘 살고 예쁜 애들이 싫다. 그런 애들은 재미가 없다. 공부를 잘하는 애들은 이기적이고 잘 사는 애들은 브랜드 로고가 큼지막하게 적힌 옷을 입고 좀 유행한다 싶으면 아무 취향도 없이 다 사서 주렁주렁 입고 들고 다닌다. 촌스럽게. 예쁜 애들은 좀 맹한 구석이 있고 유머 감각이라고는 눈 씻고 봐도 없다. 근데 공부 못하고 못 살고 못생긴 애들은 재미있다. 공부 못하는 애들은 내가 평소에 생각하지 못했던 독특한 생각이나 놀이를 곧잘 생각해내고 못 사는 애들 집에 놀러가면 왠지 마음이 편해진다.
매일 청소 아줌마가 와서 광이 나도록 닦아놓는 우리 집에 있다가 그런데 가면 군데군데 끼어있는 먼지나 벽에 난 지저분한 곰팡이나 물때 같은 것도 신선해 보인다. 방충망은 원래 까만색 아니냐는 친구도 봤다. 수돗물도 그냥 따라 마시며 역시 이 맛이야 라고 하는 애도 있었다. 그 동네에 사는 사람들도 신선하다. 중국 사람처럼 대낮에도 러닝셔츠 바람으로 술에 취해 돌아다니는 아저씨도 봤다. 못생긴 애들은 그냥 얼굴만 보고 있어도 재미있다. 나도 잘난 외모가 아닌데 이런 말을 해서는 안 되겠지만 말이다. 어쨌거나 점점 불안하게도 자꾸 나한테 등교할 때 저 멀리서 이름을 부르거나 달려오는 식으로 수업 시간에 별것도 아닌 내용. 예를 들면 쉬는 시간에 화장실 같이 갈래? 등등의 쪽지를 보내는 식으로 다가오는 친구가 한 명 있었다. 경복이라는 앤데 일단 여잔지 남잔지 모호한 이름부터 좀 난감하다. 부모님한테 말할 때 영폼이 안 난다. 그렇다고 예쁜가 하면 절대 아니다. 절대적으로 못생겼다. 나는 그래도 화농성 여드름이 가끔 몇 개씩 나서 그렇지 기본적으로 보통은 되는 피부지만 경복이는 피부 자체가 안 좋다. 피지가 아주 많아 보인다. 게다가 아저씨나 쓸 것 같은 네모난 무테 안경을 썼다. 안경 속에 눈은 처지고 어쩐지 눈치를 보는 것 같은 인상이어서 안쓰럽다. 얼굴도 네모지고 삼각코 아래 돌출된 입술 사이로 언뜻 치아 교정기가 번뜩이고 나만큼 자세도 구부정하다. 중학생이면서 배와 가슴이 나오고 팔다리는 가느다란 할머니 같은 체형의 사복을 입는 날이면 어울리지도 않게 비싼 브랜드 로고가 커다랗게 박힌 점퍼와 야구 모자를 걸치고 있다. 그런 걸 보면 혹시 부잣집 애인가 싶기도 하지만 부잣집 애들은 특유의 분위기가 있는데 경복이는 마치 얻어 입은 옷처럼 폼이 안 난다. 이런 식으로 자세히 묘사를 하다 보니 경복이의 안티가 된 것 같은데 나는 사실을 말할 뿐이다. 들리지는 않겠지만 좀 안타까운 어조로. 그리고 이만큼 관찰했으면 상당히 애정이 있는 거다. 다른 애들은 경복이한테 관심도 없다. 냉정한 진실이지만 다른 애들도 다 공부 잘하고 예쁘고 잘 사는 애들하고 친해지고 싶어 한다. 경복이는 셋 다 아닌 것 같다. 또한 나도 세 가지를 다 충족시키지 못한다. 안 예쁘니까. 근데 난 안 예쁜 내가 좋다. 쓸데없는 관심을 안 받기 때문이다. 학원 같은 데서 예쁘단 이유로 남자애들이 귀찮게 구는 애들을 봤는데 나는 바람처럼 구름처럼 자유로이 그런 애들을 관찰할 수 있고 그게 재미있다. 아무튼 불길한 예감은 틀리지 않는 법. 경복이와 나는 어느새 친해져 버렸다. 결정적인 계기는 학교에서 학년 초마다 가는 야영에서였다. 경복이와 나는 키가 비슷해서 같은 조가 되었다.
같은 조가 되면 같이 밥도 먹고 잠도 자고 산행을 할 때도 나란히 걸어간다. 나는 덩치에 걸맞지 않게 겁이 많다는 소리를 자주 듣는데 특히 산 비탈길처럼 조금이라도 미끄러운 길을 극도로 두려워하는 편이다. 마침 야영 전날 비가 와서 산행할 때 길이 특히 미끄러웠는데 다른 아이들은 넘어져도 깔깔거리며 즐거워했지만 나는 완전 겁에 질려서 내려가고 있었다. 그때였다. 뒤에서 경복이가 왜 그러냐고 물어보더니 사실 겁이 많다고 하자 내가 조금이라도 기우뚱거리라 치면 잽싸게 팔을 뻗어 잡아주었다. 어찌나 세심하게 잘 부축해줬는지 나는 걔가 팔이 한 여덟 개라도 되는 줄 알았다. 나는 큰 고마움을 느꼈다. 산행 뒤로도 자유시간이 주어지자 경복이와 함께 다니며 주변 이곳저곳을 구경했다. 경복이는 자연에 대해 아는 것이 참 많았고 말도 잘했다. 한 번은 빗방울이 매달린 거미줄을 보며 이런 이야기도 했다.
거미는 삼 층 집을 짓는다는 거 알아? 앞으로 거미줄을 마주치면 잘 살펴봐. 거미는 평면이면서도 삼 층으로 집을 짓는데 한 층은 촘촘하게 짓고 미끼를 걸어놓지. 거미줄에 맺힌 이슬처럼 동글동글하게 예쁜 미끼들을 유혹하는 거야, 먹이를. 그리고 한가운데인 두 번째 층에는 자기가 살아. 거기에 몰래 숨어있지. 먹이들에게 자신이 보이지 않도록 마지막 층에는 말이야. 잡은 먹이들을 숨겨놨다가 하나씩 먹지. 배가 부르면 거미줄로 칭칭 감아놨다가 나중에 먹는 거야. 다음에는 꼭 지나치지 말고 잘 봐. 이 은빛집 얼마나 예쁘고 무시무시한지.
경복이랑 다니는 것은 예상보다 흥미진진했다. 즐거운 시간들이었고 야영을 다녀온 후로는 등굣길에서 경복이가 나를 불러주길 찾아보고 기다릴 정도가 되었다. 얻어쓴 베네통 모자 따위 뭐 어떤가. 우리는 이제 단둘이서 화장실에 가서 서로를 기다려주고 매점에 가서 몽슬통통도 사서 나눠 먹는다. 경복이는 역시 가난한지 너무 달다거나 크다거나 하는 식으로 항상 나눠 먹고 싶어 한다. 늘 내가 사겠다고 해도 거절하고 자기가 사서는 그러고 심지어 자기 몫은 늘 남긴다. 몽슬통통을 반으로 쪼개면 그게 얼마나 된다고? 한 입이면 끝나는데 그걸 다 못 먹는다. 자존심은 센 것 같다. 친해진 다음 좀 놀란 점은 덩치에 비해 밥을 정말 조금 먹는다는 점이다. 그런데도 왜 배는 늘 불룩한지 참 이상한데 그냥 집에서 잘 먹나 보다 할 뿐이다.
나도 밖에서는 많이 안 먹는 척하고 집에 와서는 양푼에 라면 두 개를 끓여 먹을 때도 많기 때문에 다 이해하는데도 내 앞에서까지 체면을 차리는 것 같다. 괜찮아 많이 먹어 해도 왠지 라면을 한두 가닥 먹고는 굉장히 맛없다는 표정을 지으면서 밀어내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연기할 필요가 있나 싶지만 늘 그래서 그냥 포기했다. 뚱뚱한 애들이 남 앞에서 많이 먹는 걸 두려워한다는 건 나도 그렇고 그런 애들을 여럿 봤기 때문에 잘 알았지만 경복이처럼 체면을 차리는 애는 처음이었다. 그래도 그냥 그러려니 했다. 자기 자유니까. 그런데 다들 나 같지는 않아서 유독 급식도 안 먹고 매점에서도 쇠모이만큼 먹는 경복이의 태도를 싫어하는 애들이 있었다. 애들이라고 해봐야 세 명이고 한 명이 우두머리고 두 명은 부하 비슷하게 끌려다니지만 최은정이라는 애가 우두머리고 부하들은 신경미, 정재현이라는 이름의 애들인데 셋 다 머리도 염색하고 치마도 아주 짧은 게 날라리끼가 있다. 최은정은 아무 데서나 치마를 들어올려 자기 팬티를 보여주는 노출광에 다른 여자애들 가슴을 만지길 좋아하는 변태고 신경미는 비쩍 말라 엄청나게 줄인 교복도 늘 헐렁한데 맨날 졸고 있다. 정재현은 무용부인데 길고 마른 몸매에 얼굴만 부처님처럼 하얗고 둥그렇다. 경복이를 싫어하는 건 최은정이고 나머지 애들은 그냥 따라서 조소하거나 포질을 할 때 망을 보는 수준인데 걱정스러운 건 최은정이 하는 짓이 점점 도를 넘어서고 있는 거다. 처음에는 그저 지랄을 한다거나 꼴값도 못하고 나댄다거나 뚱뚱한 대로 처먹으라거나 하는 식의 언어폭력이었는데 이제는 신체적인 폭력까지 더해지고 있다. 갑자기 때려눕히고 옷으로 가슴을 주물럭거린다든지 키스를 하는 것처럼 입술을 깨문다든지 하는 식인데 도를 넘는 날이 왔다.
이작품은 염소자리작가님의 은빛집입니다. 작품을 더 보시려면 브릿지 사이트에 접속하셔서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브리딩이었습니다.